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지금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 lockdown이 돼가지고 뭐 갈 만한 데가 특별히 없었어요. 근데 여기는 아완다라는 곳인데요. 집사람 근무하는 곳에 가까이 위치해 있는데 어, 집사람이 굉장히 좋다고 그래가지고 가족끼리 한번 와봤습니다. 물론 제가 아직 캠핑은 안 돼가지고 하루짜리로 해가지고 아침에 왔다 저녁에 가는 걸로 해가지고 가족끼리 왔는데 어, 사람도 없고 굉장히 조용하고 좋네요. 근데 아직 날씨가 아직 좀 쌀쌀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그러니까 더 여유롭게 풍경 감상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It's okay, it's okay. No, the the sea, the birds won't come if they're hungry too.
Something bird. I hope they don't die when there's. I hope they don't die without a food.
They can they can catch fish.
What? Oh, I thought the cup is done. I thought it's gone. I thought they finished eating.
Yeah, right? They're not eating it.
여기가 개들 전용 해수욕장인데요. 개들은 별로 안 보이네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와, 아직 오월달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아무도 없네요. 아, 아, 이쪽은 또 저쪽하고 틀리게, 아, 모래알이 사장이 굉장히 괜찮네요. 모래사장이 굉장히 괜찮아요. 이 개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 개 전용 해수욕장이라고 편말이 붙어있는데. <laughs> 이야. 아, 날씨 좀 따뜻해지면 이거 이런 데 와가지고 해수욕 하고 싶고 그런데 뭐 개하고 같이 해수욕 하면은 좀, 아, 모르겠네. <laughs> 네. 아무튼 개 표지판 붙어있는 해수욕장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 이 상으로는 못 데리고 가네요. 아, 이거 산책길을 가는데 사람이 마주치는 사람이 여태까지 한 명도 없었어요. <laughs> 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laughs> 아, 참 신기하네. 집사람하고 애들은 여기가 좀 산책로 길이가 좀 멀어가지고 저 혼자 왔는데 옆에 호숫가 끼고, 아, 참 경치도 좋고 사람도 없고 뭐 날씨는 그렇게 뭐 수영할 정도로 따뜻하진 않아요. 아, 근데 이거 정말 괜찮네요. 여기도 예전에 킬베어하고 또 다른 맛이네. 예. 알곤킨도 갔었고 킬베어도 갔었고 뭐 다른 데도 많이 캠프를 다녔는데 다른 곳마다 특징들이 조금씩 있더라고요.
Sige.
Oh! Turn around, please! Turn around!
Yeah. I'm gonna throw your toys away.
What's that toy?
In the boat.
What? Do not! Please! Do not, please! No!
Stop, stop, stop.
Please do not!